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의외로 환장하는 남자 신체 부위 top 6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자분들, 남자 외모를 볼 때 어디를 제일 먼저 보세요? 얼굴 말고요. 오늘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신체 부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여자가 의외로 환장하는 남자 신체 부위 top 6. 1위, 어깨. 설문조사에 의하면 여자들에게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남자 신체 부위 1위는 어깨로 나왔습니다. 여자들은 남자의 넓은 어깨를 볼 때 상당히 설렌다고 해요. 그렇다고 남자들이 선호하는 헬스보이처럼 무조건 크고 우락부락한 어깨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여자들은 헬스보이처럼 큰 근육이나 마른 체형에 체지방이 전혀 없을 것 같은 장근육보다는 너무 마르지 않으면서 몸을 살짝 움직일 때나 힘을 줄 때 나오는 장근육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아주 미끈하게 잘 빠진 역삼각형의 몸매 라인이 살아나는 그런 어깨를 좋아해요. 옷태부터 남다른 어깨 깡패들은 보기만 해도 듬직해 보이고 남성미를 물씬 풍깁니다. 키가 크지 않아도 어깨가 넓으면 충분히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일부러 어깨를 키우려고 운동하는 남성들도 많고요. 여자들이 남자의 어깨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건 뉴 사우스 웨일스 대학의 연구진의 실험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연구진은 여자 31명을 모집해서 남자 3명의 뒷모습 사진을 하나씩 보여줬어요. 사진 속 남자들은 각각 마른 체형, 뚱뚱한 체형, 보통 체형이었죠. 연구진은 사진을 5초씩 보여주면서 여자 참가자들의 시선이 어디에 가장 오래 머무는지 체크해봤습니다. 실험 결과 여자들의 시선은 남자의 어깨와 등 위쪽에 한껏 집중됐어요. 팔, 다리, 허벅지보다 훨씬 더 오래 머물렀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남자는 어깨라는 말이 사실로 입증된 거예요. 특히 같은 어깨라도 마른 체형보다는 보통 체형의 남자가 시선을 더 많이 받았어요. 넓고 듬직한 어깨가 남자의 핵심 매력이라는 사실이 증명된 셈이죠. 단 예외가 있었습니다. 뚱뚱한 남자를 볼 때는 여자의 시선이 그의 허리에 꽂혔거든요. 그의 팔, 허벅지는 물론 어깨보다도 허리의 시선이 훨씬 더 오래 머물렀어요. 연구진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해요. 뚱뚱한 허리는 건강하지 않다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이건 그 사람의 매력을 평가할 때 치명적인 단점이 되죠. 건강하지 않은 남자라면 넓고 듬직한 어깨가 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남자분들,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면 만사 제치고 헬스장 가서 운동해보세요.
어깨만 좀 더 넓어지고 허리만 좀 더 들어가도 그분의 시선이 당신을 향하게 될 거예요. 그러다 호감이 생기는 건 덤이겠죠? 2위, 엉덩이. 여자들이 가장 섹시하게 느끼는 남자 신체 부위는 어딜까요? 대부분 탄탄한 가슴이나 초콜릿 복근, 우람한 허벅지 등을 떠올리셨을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여자들이 가장 섹시하게 느끼는 부위는 바로 엉덩이입니다. 대부분의 여자들은 남자의 탄탄하게 올라간 엉덩이에 성적 매력을 느낀다고 해요. 반대로 축 처지고 탄력 없는 남자의 엉덩이는 여자들이 싫어하더라고요. 남녀 성별에 상관없이 매력 있는 뒷모습의 핵심은 바로 단단하게 힙업된 엉덩이죠. 40대부터는 젊었을 때 비해 엉덩이 근육도 줄고 중력에 의해 탄력도 없어지고 처진 엉덩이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요. 나이가 들수록 엉덩이 근육은 외모는 물론 활력 있는 일상을 위해 기능적으로도 중요한 근육이니까요. 3위, 가슴과 복근. 왕자가 새겨진 복근과 널찍하고 탄탄한 가슴은 남성들의 로망이자 여자들에게는 안구정화제예요. 몸짱의 필수 조건이자 노출이 심한 여름에 가장 먼저 시선이 가는 남자의 복근은 여자의 눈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남자의 복근하면 초콜릿 복근을 떠올리시겠지만 여자들은 복근 역시 잔근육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뚜렷하게 막 튀어나온 복근은 아니어도 슬쩍 조명을 통해서 그림자가 질만한 그 정도의 복근을 더 선호해요. 4위, 팔뚝. 남자의 팔뚝에 탐닉하는 여성들이 의외로 많다는 걸 남자들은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근육이 있는 남성미 있는 팔목에 선명하게 보이는 힘줄은 은근히 여심을 사로잡습니다. 그 팔목에 멋진 시계까지 차고 있으면 완벽하겠죠. 보디빌더의 허벅지만한 팔뚝이 아니라 물렁거린 살 없이 딱딱한 남자의 팔뚝에 여자들은 엄청난 남성미를 느끼며 호감을 보입니다. 특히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 무거운 물건도 서슴지 않고 드는 남자의 팔뚝은 낭만과 희생의 아이콘이죠. 여름철에 반팔 혹은 접은 셔츠 아래로 보이는 탄탄한 팔뚝과 불끈 솟아오른 힘줄은 여자들을 심쿵하게 만듭니다. 5위, 허벅지. 여자들은 남자의 탄탄한 허벅지를 은근히 좋아합니다. 허벅지가 튼실하고 종아리가 알차 보이면 남성적인 매력이 물씬 풍기기 때문이죠. 특히 남성의 허벅지 근육은 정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허벅지 근육이 발달한 남성을 보면 성적으로 매력을 느낍니다.
허벅지를 일컬어 우리 몸을 움직이는 엔진이라고 표현해요. 걷고 뛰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은 물론 우리 몸의 중심인 허리를 보호하고 골반을 지탱하는 역할은 온전히 허벅지의 몫이죠. 또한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의 근육 중에서 당분을 가장 많이 저장하고 대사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위가 발달해야 같은 영양소를 섭취하더라도 더 오랫동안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정력은 허벅지로부터 나온다는 말이 정말일까요? 근육량과 관계 있는 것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입니다. 근육량이 높으면 남성 호르몬 분비와 활용 정도가 증가하고 또 고환에서 남성 호르몬이 합성되고 분비되는 것을 도와줍니다. 하지만 허벅지가 부실하면 고환과 부신에서 분비되는 남성 호르몬 양이 줄어들어서 테스토스테론 역시 부족해져 정력 감퇴, 배뇨 장애, 전립선 질환, 무기력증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허벅지 근육과 남성의 정력은 깊은 관계가 있다는 거죠. 여자들은 허벅지 근육이 발달해서 정력이 강해 보이는 남자에게 성적으로 끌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다리에 너무 알통이 박힌 것보다는 발목이 드러난 바지를 입었을 때 적당하게 슬림한 다리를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키. 여자들은 생각보다 키 큰 남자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170 후반에서 180 초반 정도 되는 남자의 키를 가장 선호하는 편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자는 키 큰 남자와 결혼하면 더 행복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건국대학교 손기태 교수는 키 큰 남자와 결혼하면 정말로 더 행복해지는지 궁금했어요. 손 교수는 인도네시아의 7,850쌍의 부부의 정보를 모아서 남편과 아내의 키 차이를 계산했죠. 그리고 아내의 행복지수도 빠짐없이 측정했어요. 손 교수는 행복지수와 키 차이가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연구 결과 정말로 남편이 아내보다 클수록 아내의 행복지수는 더 높아졌습니다. 물론 시간이 갈수록 이 효과의 크기가 점점 줄어들긴 했지만 키 큰 남편의 효과는 무려 18년 동안 지속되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손 교수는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키가 큰 남자는 여성에게 매력적이고 건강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실험에서 아내를 행복하게 만드는 건 남편의 키뿐만이 아니었어요.
연구에 따르면 키가 큰 남자는 연봉도 더 잘 받고 사회적 지위도 좀 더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키가 큰 남자가 갖는 이런 장점 덕분에 아내의 결혼 생활이 만족스럽게 유지될 수 있었던 거죠. 이렇듯 여성에게 있어 남성의 키는 성적 매력뿐만 아니라 결혼 생활의 만족도와도 깊은 관련이 있는 중요한 요소랍니다. 지금까지 여자가 의외로 환장하는 남자의 신체 부위 top 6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여자가 의외로 환장하는 남자의 신체 부위 top 6, 1위 어깨, 2위 엉덩이, 3위 가슴과 복근, 4위 팔뚝, 5위 허벅지, 6위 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